네이버는 지금 상장은 네이버만 돼 있어요.
음.
아.
음.
나머지는 상장이 안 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.
아, 안 돼 있어.
예.
국내에서는요. 그러니까
어.
예.
모든 가치가 네이버에 모여 있잖아요.
음.
아, 네.
그런데 지금 합친 건 뭐예요? 두나무와 네이버 파이낸셜이에요.
파이낸셜.
이게 지금 산업적으로 아무리 좋다고 해봐야 나중에 합쳐진 네이버 파이낸셜을 중간에 쏙 빼가지고 상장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엘지 에너지 솔루션 상장하고 똑같은 거예요.
음.
분할해서 나가는 거 아닙니까?
그렇지.
예.
근데 두나무의 꿈과 네이버 파이낸셜의 꿈은 둘 다 독립 상장이에요.
음.
얘네들이 이 결합 끝에 저 끝에 맨 마지막에 우리 짐 싸들고 미국 가서 상장하겠습니다.
음.
이러고 나갈 가능성이 업계에서는 가장 우려되는 포인트예요.
아.
그러니까
아 그래요?
아.
산업적으로는 쌓아놓고 시너지 내고 막 제국의 영토 넓혀놓고 좋다 이거야.
어.
어어.
그런데 그 열매를 네이버 주주분들이 보셔야 되는데
어.
아.
맨 끝에 가서 나중에 살림 딱 차려놓고 그렇게 될 가능성이 숨겨져 있...
야, 이게 내 꼴 나겠네. 네이버 주주분들 내 꼴 납니다, 여러분.
아.
<laughs> 그렇죠. 그게 마지막 암초입니다.
아.
그래서